안녕하세요. 아자로또입니다. 이 자료는 평균율 최상위의 공식수로서 일정 주기의 흐름을 탈 것입니다. 각각의 빈도별 추이를 회차별로 지켜보시면서 타이밍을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. 어차피 로또는 1등, 2등 아니면 의미가 없죠. 아자로또 가족 여러분들의 대박을 위해서 오늘도 화이팅합니다. 한바탕 크게 웃을 그날을 위해 아자아자 화이팅!
저기 보이는 노란 찻집, 오늘은 그녀를 세 번째 만나는 날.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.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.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멀쓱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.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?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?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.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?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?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 벌써 날 기다리진 않을까? 아직 15분이나 남았는데 어젯밤에 맞춰놓은 내 시계 바늘이 잠든 게 아닐까? 살살 넘겨 빗은 머리가 바람에 말려 흩어지진 않을까? 오늘따라 이 길이 더 멀어 보이네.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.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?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? 머릿속에